사 핀 커넥터를 벨트팩 연결잭에 꽂아주세요. 벨트팩 커버 양쪽을 누르고 앞으로 당겨서 열어주세요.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마이크에 넣어주세요. 벨트팩의 전원을 켜줍니다. 씨에이치 버튼을 눌러서 주파수를 변환 및 선택합니다. 씨에이치 버튼을 삼, 사 초간 꾹 눌러주세요. 벨트팩의 엘이디 창이 페어링 대기 모드로 변경되었습니다. 충전식앰프 티에이 천백의 파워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주세요.
Bluetooth mode.
벨트팩과 충전식 앰프의 엘이디 창을 오 초간 맞대어주세요. 씨에이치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주세요. 마이크 채널 B 주파수가 구백삼십이 점 이로 변경되었습니다. 무선 헤드셋 마이크 지티 오백 채널 B 페어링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아, 아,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아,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아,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아, 아, 하나 둘.
벨트팩의 전원을 꺼줍니다. 충전식 앰프의 파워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꺼주세요.